오, walkout 제발! 보라색! Team of the Year! Team of the Year! 안녕하세요, 성공의 피파의 사공입니다. 드디어 Team of the Year All TOTY 시즌이 다가왔습니다. 여러분, TOTY 공격수 이틀 동안 나왔죠? 미드필더 이틀 동안 나왔죠? 수비수 오늘 이틀 마지막 날이고 지금 이제 이 분 남았습니다. 아닙니다. 이제 일 분 남았습니다. 이제 아마도 일 분 뒤면 모든 TOTY 열한 명을 뽑을 수 있게 되는 All 토티가 출시가 될 겁니다. All 토티다! All TOTY! 자, 지금부터 사 일 이십삼 시간 동안 All 토티입니다. 아, 진짜 이 중에서 하나만이라도 건지고 싶습니다. 날강두, 레반도프스키, 음바페, 브루노 페르난데스, 데브라이너, 세르지. 자, 들어왔습니다. 일단 player pick pack부터 갑니다. 있습니다. 자, 가자. 오케이. 아, 이거 사십 개 모았었는데. 오케이, 팔십사. 좋은 거 드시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어? 아, 오케이. 팔... 뭐 하나 나와줬으면 좋겠어. 제발. 인폼이라도 뭐 하나 나와줘봐. TOTY 어딨어? 오케이. 아, 팔십육. 일단 walkout. 첫 번째 walkout. 조르디 알바. 조르디 알바. 일단. 아, 두 개 남았네요. 아, 제발 TOTY, TOTY, TOTY. 자, 마지막 팔십 플러스 pick. 아, 여기서 팔십사 플러스 pick 갑니다. 요게 제발 TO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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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TY. 아, 자, 이제 칠십팔 개의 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칠십팔 개입니다. 무려 칠십팔 개. 물론 좋은 팩도 있지만 좋지 않은 팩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칠십팔 개에서 우리 한번 Team of the Year TOTY 최강의 카드 한번 노려봅시다. 어? 아, 콘메볼이죠? 와, 벌써 TOTY 먹는 사람들 나오고 있어요. 칠십삼. 나도 하나 뽑아보자. 칠십이 개째. 이제 칠십이 개 남았다. 가자. Walkout. Let's go! 음, 아니구요. 로자노, 로자노. 자, 일단 칠십팔 개 중에 이제 여덟 개를 깠는데 walkout은 없었습니다. 근데? 아. <laughs> 네덜란드 씨에프 크루이프 데파이, 멤피스 데파이. 어, 오케이. 전광판 프랑스 스트라이커. 오, 라카제트 팔십사인가요? 아, 팔십삼이구나. 워커시네라 TOTY, TOTY. 오, walkout! Walkout! 보라색, 보라색! 아, 씨. 아, 독일 씨에이엠 토마스 뮬러? 와, 뮬러만 세 개째야. 어, 일단 전광판.
벨기에? 어, 토비. 아니다, 아니다. 베르통은 전광판? 오, 팔십사. 나쁘지 않아. 팔십사. 칠십 플러스, 칠십오 플러스 있을 텐데. 아, 이게 밀려서 지금 이게 안 보이는구나. 오케이. 오! Walkout! Walkout! 제발! 아, 보라색 아니야. 자, 브라질 씨디엠 까세미루, 까세미루, 까세미루. 이런 거 약한 거부터 가야지. 나중에 좋은 거 모아서 까도록 하겠습니다. 오! Walkout! Walkout! 아, 야, rare 두 개짜리에서 walkout 나왔어. 그래도 메디슨? 팔십육 메디슨! Let's go! 요, nice, nice! Back-to-back walkout. 바로 이어서 walkout 또 나와버렸죠? Nice. 요건 좋았다. 오, 반더비크 팔십삼. 좋은 재료. TOTY 하나만 먹자. 오, walkout! Walkout! 오! 아, 아, 진짜. 아, 진짜. 아, 정말. 보라색 불빛이 아니더라고. 작년에는 제가 베르통언에 당했죠. 오, 레노 팔십오 개꿀. 시원하게 메가팩 한번 가보겠습니다. 짜잘한 것만 까다가 메가팩 한번 가볼게요. 좆카팩 가자. 카를로스 벨라 팔십사. 아, 팔십삼이구나. 마흔두 개의 팩이 남았습니다. 저는 좀 졸리고요. 칠십오 팩 이런 쓰레기부터 빨리빨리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 짧은 순간에 잠이 막 들었다 깼다 한다. 아, 이제 사십 개, 딱 사십 개 남아있어요. 무한동력은 아마 금요일은 돼야지 퇴근하고 와서 시간을 두고 하지. 오늘은 너무 졸리기도 하고 카드만 다 까고 아마 말 것 같긴 하거든요. Walkout 갑니다. 아, 아, walkout 각인데 딱. 일렉트럼 선수팩. 아, 이제 진짜 walkout 한 번 나올 좀 됐다. Walkout! Walkout! 아, 프랑스 센터백 라포르테. 아, 바란이라도 나오지. 일단 walkout 나왔어. 일단 walkout 나오긴 했습니다. 자, 이제 서른두 개 남았고요. 이제 슬슬 알짜배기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back-to-back walkout 아니고 콘메볼이고요. 레플팩, 레플팩. 여기가 좀 잘 나오죠, 레플팩이. Walkout! 아, 보라색 불빛 왜 안 나? 오바메양? 오바메양.
야, 오바메양 역시 그래도 괜찮아. 진리의 애플팩 킹바메양 가봉맨 메가팩 메가팩 하나만 나와라. 하나만. 보라, 보라색 불빛 하나만 보자. 아, walkout도 아니고요. 전광판 브라질 씨엠 베이징 원 레나투 아우구스투. 전작 buff 끝난 거야? 아, walkout 아니고. 자, 이제 메가팩 두 개만 남았습니다. 이 속가팩 두 개만 남았어요 이제. 오, walkout 제발! 보라색! Team of the Year! Team of the Year! Team of the Year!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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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리스티아노 라이언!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크리스티아노! 아! 아! 크리스티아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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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진짜. 아, 진짜. 아! 와, 옆집 깨겠다. 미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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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추 다 때려박아. 비추 다 때려박아. 비추 다 때려박아. 와, 씨. 와, 씨. 와, 심지어 이거 메가팩이었죠? 메가팩이었죠? 와, 카드 진짜 존나 예쁘다 진짜. 와, 지금 손 떨려. 와, 손 떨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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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누가 솥가팩이라 했나? 킹가팩이다. 어, 어, 나 손 떨려. 아, 손 떨려. <laughs> 존버는 살아남는다. 아, 존버는 살아남는다. 아, 여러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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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떤 일들은 쉽게 풀리기도 하지만
누가 솥값 팩이 됐냐.
세상엔 뜻대로 되지 않는 것이 더 많아.
미쳤다. 어떻게 야, 진짜 와, 어떻게 이게 또, 와, 와, 이거 언트죠?
때로는 겁이 나고 때로는 두렵지만
언트입니다. 와, tradable이 아니야.
어려운 퍼즐들을 하나씩 맞춰가야 해.
와, 지금 비추 지금 광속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지금. 아하, 기분 개좋고요.
무섭고도 또 겁이 나더라도 지켜가겠어.
기분 개좋고요. 아, 비추 열 개 돌파했습니다. 비추 백 개 가즈아.
찬란한 미래를 향해 갈 거야.
Let's go.
내 손을 잡아줘. We are the playmaker.
개꿀 진짜 너무, 와, 진짜 이거 미쳤다.
게임을 지배하는 자 바로 우리야.
어떻게, 와. 심지어 저 지금 날강도 쓰고 있거든요.
Playmaker.
그대로 들어가기만 하면 돼요.
승리를 향해 나가자.
그대로 들어가기만 하면 돼요. 와, 진짜 미쳤다 지금.
멈출 수 없어.
묻혔습니다 지금 아주 그냥.
무엇이 막아선대도 두렵지 않아.
이게 무슨 일이고, 무슨 일이고, 무슨 일이고, 이게 무슨 일이고.
Playmaker. 언젠가 빛이 될 거야. We are the playmaker.
와, 진짜 여러분, 날강두 상암에서의 아팠던 그 추억, 제가 상암동을 떠나오니까 날강두가 미안했는지 찾아와 버렸습니다. 와, 진짜, 와, 진짜 근데 카드 진짜 너무 예쁘다. 자, 긴장됩니다. 이거, 이거 진짜, 와, 이거, 야, stat 한번 봅시다. 개인기 오성에 약발 사성 달고 있죠. high에 low입니다. 키 백팔십칠이고요. 와, 최초 소유 보입니까? 최초 소유. 와, 묻혔다 진짜. 묻혔다. 와, 진짜 개 묻혔다. 와, 진짜 묻혔다. 진짜 묻혔어. 짜잔, 짜잔. 와, 아우, 눈부셔. 아우, stat 눈부셔. 아우, stat 눈부셔. 으, stat 눈부셔. 으, stat 아니, 트레 아닙니다. 트레 아닙니다. 언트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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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으, stat. 와, 진짜 미쳤다. 가속력 구십사, 속력 구십팔, 포지셔닝 구십구, 마무리 구십구, 슛파워 구십구, 중거리슛 구십팔, 발리슛 구십일, 페널티킥 팔십구, 페널티킥이랑 발리슛만 좀 떨어지고요. 시야 구십, 크로스 구십이, 프리킥 정확도 팔십사, 프리킥 낮네요. 짧은 패스 구십, 긴 패스 팔십오, 커브 팔십구, 민첩, 와, agility 구십사? 미쳤다. 밸런스 팔십, 이거 얘 키 큰 애들은 밸런스는 어쩔 수 없어. 키 큰 애들 팔십, 리액션 구십구, 볼 컨트롤 구십구, 드리블 구십오, 침착성 구십구, 점프 구십구, 헤딩 정확도 구십구, 스태미나 구십육, 힘 구십, 적극성 칠십. 킹 초소유 거래 불가. Let's go! 와, 진짜 지금 보면은 와, 팔백칠십만 원이라고?
아니, 나는 가격을 생각을 못했어. 와, 지금 골카 날강두가, 아, 나 골카 날강두 가격 확인하려다가, 와, 팔백칠십만 코인? 골카 날강두를 그러면 더 오를 수도 있으니까, 그냥 더 오를 수도 있으니까 백삼십만에 올려놓겠습니다. 요렇게. 아, 백삼십만 오반 것 같고 백이십팔만에 올려볼게요. 백육만에 샀는데 올라가지고 천만 이득이네 사실상. 와, 진짜 미쳤다 진짜. <laughs> 나 십이만 팔천 원에 팔았어. <laughs> 괜찮아. 괜찮아. 뭐 어때? <laughs> 십이만 팔천 원에 올려. 날강도 십이만 팔천 원에 올렸네. <laughs> 아, 몰라요. 이미 실수한 거, 실수한 거는 생각하지 맙시다. 괜찮아요. 얘 한번 보고 속상해하고 유튜브 각도 제대로 잡네. <laughs> 아, 뭐 얘 한번 보면 뭐 어때? <laughs> 좋은 TOTY 선수들로 더 재밌게 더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기운 받으셔서 꼭 뽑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야하이! 야, 메시야 드리블. 아, 지금 백만원 살아, 제가 백만원 날렸잖아요. 백만 코인 방금. 생각도 안 나. 이 체감 느껴보니까 생각도 안 나.
Win the game, to be honest.
와, 하하하하하. 호, 호호, Team of the Year TOTY 까득깡 구십 개의 카드를 거의 다 까봤고요. 이제부터는 무한동력을 진행을 해야 되는데 요거는 내일부터 진행을 할게요. 자, walkout 나온 거 보면 조르디 알바, 토마스 뮬러, 토마스 뮬러, 카세미루, 인폼 메디슨, 챔라 탈리아피코, 팔십칠 라포르테, 가봉맨, 그리고 구십팔 TOTY 날강두, 크리스티아누 호날두를 뽑았고요. 자, 영롱합니다. 어, 그리고 나서 인폼 카날레스, 어, 히메네즈, 그리고 구십 마네를 뽑았습니다. 지금까지 하, 정말 피곤하지만 그동안 모아왔던 팩을 까서 TOTY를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아, 날강두 진짜 멋지네요. 제가 내일부터 또 이 카드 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제 너무 피곤해요. 다섯 시, 새벽 다섯 시 오십 분이거든요.
아, 내일 또 여덟 시에는 또 여덟 시 반에는 출근을 해야 되니까 이만 잠에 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저처럼 TOTY 뽑을 수 있길 바랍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시고 여러분들도 대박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인사드릴게요. 사공바 Let's go!
We are the playmaker. 게임을 지배하는 자 바로 우리야. Playmaker. 승리를 향해 나가자. We are the playmaker.